안녕하세요. 예, 오늘도 영상 올립니다. 오늘은 5월 21일입니다. 예, 보유자산은 이렇고요. 작업을 하는데 비트 토렌트가 다 팔려가지고 더 이상 이제 물량이 없습니다. 좀 고민을 좀 해봐야겠네요. 현재 지금 출금도 30만원 완료했고요. 거래 내역을 보시면 어저께 출금한 이후로 비트 토렌트가 상당한 상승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제 아침에 출금한 이후로 토렌트 사지고, 좀 토렌트 위주의 매수 매도네요. 자는 사이에 42, 43, 44, 이거 아침에 건 거고요. 44는 어제 한 42 거기까지 간 것 같아요. 지금 약간 조정인 것 같은데 그래도 토렌트만 이렇게 잘 나가네요. 나머지는 이런 것 같고, 비트코인은 현재 지금 일봉이 조금 주저앉다가 다시 또 복구를 하는 모습입니다. 그래 분위기는 좋은데요. 내일 이슈 때문에 그런지 일단 프리미엄도 0.17%, 아주 안정적이죠. 프리미엄이라고 할 수도 없는 만한 그런 아주 안정적인 흐름입니다. 지금 비트맥스는 8,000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한두 시간 전에 오른 것 같아요. 무엇보다도 지금 내일 가장 큰 이슈는 ETF 관련 문제인 것 같습니다. 지금 ETF가 두 개죠. 하나는 지금 비트와이즈 3월 16일 날 이제 연기해가지고 3월 21일 날 내일까지, 대한민국 시간으로는 22일이죠. 미국 시간으로 21일이니까 내일까지 유보했고, 요 반에크, 솔리드엑스 요것도 이제 내일입니다. 21일입니다. 비트와이즈 거는 16일에서 20일로 미뤘고, 시카고 옵션 거래소가 낸 반에크도 21일 두 개예요 지금. 근데 지금 여기에 대한 내용이 조금 좀 사람들이 엇갈린 시선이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제 비트와이즈 것도 이제 21일까지 미뤘다는 얘기가 있는데, 지금 반에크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냈다가 연기 연기 연기되다가 빠꾸 맞았어요. 그걸 다시 보완해가지고 이번에 낸 게 내일 22일까지 승인 여부가 되는 것이고요. 연기될 수도 있겠지만, 그리고 또 이제 16일 날 연기된 비트와이즈 것도 이제 또 내일인데요. 지금 요게 지금 좀 그런 게, 일단 사람들이 승인을 기대하는 사람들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요 며칠 확 비트가 올랐던 것을 공매도 물량들이 개인이 많았다고 해요. 그러다 보니까 거래소는 그걸 알잖아요. 그래서 기관한테 그걸 정보를 주고 그 기관들이 들어와 가지고 개인들 공매도 다 청산해버리고 자기들은 이제 이 ETF 이슈 때문에 혹시 기대를 하고 들어오는 그런 개인들한테 물량을 떠넘기고 빠져나오는 거죠. 거래소는 수수료 먹고 공매도 털린 그 물량 받아먹고 가장 좋은 게 좋은 거고요. 그리고 이게 지금 잘 안 될 거라고 보지만 또 될 거라고 보는 사람들은 이 ETF 관련 승인이 뉴스가 샜다. 그래서 그냥 기관이 들어오는 거다. 뭐 이런 식으로 행복회를 돌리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그러니까 뭐 ETF 승인이 되든 연기가 되든 뭐 아니면 뭐 거절이 되든 뭐 거기에 맞춰서 진행이 되겠지만 지금 와서 딱히 뭐 이렇게 움직이고 뭐 그럴 건 없는 것 같고 그냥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오히려 화웨이가 지금 구글 때문에 난리 났잖아요. 핸드폰 때문에. 그런 것 때문에 중국이 좀 움직임, 그리고 중국 내부의 움직임이 어떤 코인에 연계되는 그러한 것들, 그런 것들도 상당히 좀 크다고 좀 봅니다. 그래서 중국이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또 중국 코인들, 중국발 코인들이라던가 아니면 다른 쪽으로 자금이 어떻게 가는지 관련된 주식, 또 대한민국 경제나 아니면 또 주식에 관련된 것들 파급, 또 그 사람들이 또 코인에 대한 어떤 뭐 영향력 이런 것들이 다 엮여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전반적으로 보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뭐 이런저런 뭐 가십거리의 뉴스도 많은데 이게 큰 축인 것 같아요. 이거 위주로 좀 한번 뉴스나 그런 걸 좀 보면서 관심을 좀 가져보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요. 예, 저도 좀 화이팅 해봐야겠네요. 감사합니다.